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링오엘, 링 오브 엘리시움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컨텐츠 AR 계열 중에서 5탄, AR 계열 중에서 5탄 총알을 사용하는 총 M4, 르보아C, 파마스, 어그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M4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물론 이 총기 정보 보고 나서 인게임에 들어가서 또 쏴볼 겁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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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숨어 있을게요. 자, 좀 위험해가지고, 네, 치안이 안 좋아가지고, 예.
안 찍으셔도 제가 터집니다.
예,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M4는 데미지 37%, AR 계열 소총 중에서도 제일 높네요. 어그랑 M4가 제일 데미지가 높다라는 거. 사거리 58%, 네, 좀 낮은 편이네요. 안정성 34%, 그러게 그냥 보통 정도의 안정성이네요. 발사속도 64%, 그냥 보통 정도. 무게 200, 탄창 크기 30, 대탄 장착 40, 대탄 장착하면은 40발 쏠 수 있고 5탄 쓰고요. 총구 부착물 있고요. 손잡이 있고 탄창 되고 개머리판 되고 조준경 되고 8배 됩니다. 네, 여러모로 이제 옵션을 많이 낄 수가 있어서 좋죠, M4는. 자, 두 번째 르보아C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34%, 사거리 58%, 안정성 40%, 발사속도 61%. 제일 낮아요, 발사속도는. 근데 장점은 안정성이 좀 있다라는 거. 무게 200, 탄창 크기 30발 드는데 대탄 장착하면은 40발 들 수 있고요. 총구 부착물 가능하고 손잡이 가능하고 탄창 가능하고 개머리판은 안됩니다. 조준경 가능하고요. 8배 됩니다. 파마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34%의 데미지 갖고 있고 사거리 60%, 안정성 25%. 안정성이 제일 떨어져요. 그러니까 조준할 때 많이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죠. 사거리는 제일 멀리 가네요. M4, 아니다. 좀 많이 멀리 가는 편이네요. 네, 데미지는 좀 낮은 편. 발사 속도가 제일 거의 빠릅니다. 총구 중에 벡터가 100%인데 그 다음으로 빠른 게 파마스인 것 같아요. 무게 200, 탄창 크기 30, 근데 대탄 장착하면 40발 쓸 수 있고 5탄 쓰면서 총구 부착물이 가능하고 손잡이 가능하고 탄창 가능하고 개머리판 안됩니다. 조준경 가능하고 8배가 되네요. 또 파마스가. 이야, 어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그는요, 데미지가 또 제일 높은 편에 속하고요. 37%, 사거리 65%, 안정성 40%, 발사속도 72%, 무게 200, 탄창 크기 30발, 대탄 장착하면 42 발을 쓸 수 있네요. 네, 5탄 쓰고 있고 총구 부착물 되고 손잡이 되고 탄창 되고 개머리판 안 되고 조준경 되고 8배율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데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4는 머리 맞추면은 100 한 방에 나가요.
1렙 헬멧일 때 61 데미지, 2렙 헬멧이었을 때 46, 몸통 쏘면 44, 1렙 갑바 27, 2렙 갑바 20, 팔다리 쏘면은 22. 르보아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쏘면 95, 한 발 더 쏴야 되네요. 1렙 헬멧이었을 때 57, 2렙 헬멧이었을 때 43, 몸통일 때 41, 1렙 갑바 25, 2렙 갑바 19, 팔다리 21. 파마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쏘면은 92, 1렙 헬멧이었을 때 56, 2렙 헬멧이었을 때 42, 몸통 쏘면 40, 1렙 갑바 24, 2렙 갑바 18, 팔다리 20. 그리고 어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그는 머리 쏘면 100인데 나머지는 확인된 바가 없네요. 네. 자, 그러면은 어디 한번 이 게임에 들어가서 탄환 속도나 체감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안전지대로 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좀 들어줄 수 있나요, 우주님? 요거 MK? 자리 돼요? 우주님?
가고 있어요.
오케이. 핑 찍었고요. 네.
앞에 차 있어서 타고 가시죠.
오케이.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자, 가볼게요, 한번. 아씨! 아, 안 돼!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laughs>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저. <laughs> 조심, 조심, 조심. 아, 제발. 안 돼, 제발.
거기 있다고요?
아, 조심, 조심. 안 돼, 수탄. 조심해요. 뒤로 뺄게요. 아, 제발. 제발. 안 돼. 제발. <laughs>
지금 둘러싸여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청바지님 어서오세요. 안 돼. <laughs>
아이고,
아, 요거 딱 편집 안 되나요?
아.
나갈게요.
네. 아, 까비. 아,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제 설명을 마쳤으니까, 네, 직접 바로 인게임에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또 빨리 한다고 했는데 쳐들어와 버렸네요. 예. <clears throat> 이름님 어서오세요 하냐입니다. <laughs> 자, 이 드나님 체험 삶의 현장 어떠세요?
힘드네요.
아, <laughs> 예. 아, 이게 막 숨바꼭질하는 그런 재미 있지 않아요? 아, 옷 하나 어딨니? 이런 재미.
아우.
<laughs>
그런 걸 재밌다고 생각하시면, 예, 그렇게 하세요.
예. 아유, 네, 미안하네요. 파츠만 만수르급, 현실은 초딩. 아, 지금 무슨 소리를 내었는가? <laughs> 아, 네, 많이 극한 직업. 네, 여러분들 좀 도와주시면 감사할게요. 네. 자, 봅시다.
아유.
자, 아까 5탄 여기서 좀 나왔던 것 같으니까 여기 찍어 놓겠습니다. 명장 그는 FPS를 잘 못한다. <clears throat> 아, 옆에 또 뭐야. <laughs> 아, 나 너무, 아. 소보루님 계신가요? 트위치, 카카오, 아프리카 잘 보고 계신 분 손. 아, 덥네요. 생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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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예, 생일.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아, 노네임님 계시구나. 네.
왜 그런 데를 붙으시는 거예요?
아, 여기 갈걸. 빨리 먹고 짤게요. <laughs> 이런 것도 다 경험이고, 예, 추억이고 즐겁습니다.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laughs> 아, 죽는 컨텐츠?
무슨 총에 맞으면 아픈가? 아,
아,
아, 그런 거
이번 적의 총은 M4였네요.
자꾸 메타 만들지 마세요.
<laughs>
<clears throat> 야, M4에 맞으니까 피가 쭈르륵 나네. 야, M4 가총입니다.
눈물이 주르륵 나는데 무슨.
멘트 좋아. 예.
저기 어디였죠?
오늘 안에 이 컨텐츠 끝나는 거 맞죠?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당연하죠.
오늘 안에 끝나죠. 오늘은 반이 남았으니까.
아, 당연하죠. 예.
혹시 몰라요 또.
<clears throat> 오케이, 르보아 얻었고 M4 있어요. 저 파츠만 있으면 되겠다. 파마스에. 아, 제발.
하나 다운.
오, 우주님. 이제 빡게만 하니까 우주님.
아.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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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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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주님, 자신감이라니까요. 인생이 뭐야? 자신감.
그러니까, 예.
자신감이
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내가.
살려줘요.
아, 씨, 아!
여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여기, 여기, 여기. 얘부터 닦아줘요. 제가 살릴 수 있어요.
잠깐만, 누구 한 명 더 있어요. 한 명 더 있어서 그래.
네, 또 앞에 또.
아, 쉣. 아, 이 미친, 어떻게 봤지? 아, 나 진짜. Help! 나 보고 있는데. 조심. 나 보고 있는데 못 쏘. Help! Help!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Help! 아, 진짜 죽었어.
Help.
드나님 멀겠죠?
아, 이런. <laughs> 자, 아, 화나신 거 아니죠? 예, 로비로 가겠습니다.
예, 예.
네. 아하, 네. 자, 이 리뷰가 참 쉽지는 않네요. 네. <clears throat> 자, 다시 레디. <laughs> 이거 유튜브 올라갈 때 인내심 테스트라고 써야겠네요. 이걸. <laughs> 자, 잘못 초대했다. 오케이, 됐어. 출발. 오케이. 시원하게 욕타임 가시죠. 아유, clean clean clean. 새해 연초인데, 예, 연초니까. <laughs> 예, 생일 생일. <laughs> 아, 내일 어떤 컨텐츠를 해야 되지? 일단 낮방 할 거고요. 낮방도 하고. 어떤 컨텐츠를 여러분들이 좀 좋아하실까? 자, 일단은 좀 봐가면서 할게요. 봐가면서. 자, 여기 찍어놓고 시젤 없는 데로 가는 게 훨씬, 훨씬 편할 것 같아. 이거 찍고 살아있으면은 바로 그냥 저격총으로 갈게요. 다들.
저기 뭐죠, 옆에? <laughs> 줄 긋고 있는데요.
<laughs> 나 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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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빠라바바밤 빰 빠라바바.
<laughs>
야, <laughs> 이거 뭐야? 여기 다, 자, 시젤로 갈게요. 하나. 10초 남았구나. 네, <laughs> 얘는 뭐야?
아, 잘 밟았다.
명장님, 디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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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오네.
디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우씨, 깜짝이야. 어우, 나 누를 뻔했네.
골로 보낼 뻔했네.
<laughs> 깜짝 놀랐네. 야, 일자 뭐야, 얘들. <laughs> 자, 여기 근처 아무도 없었죠?
근데 거기는 금방 다른 애들이 오는 지역이니까 조심하세요.
빠르게
오케이, 알겠어요. 네.
설명은 했으니까.
오케이.
머리판
오케이, 나이스 핫.
2배율.
오케이.
파마스 얻었고요. 리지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리장군 왔는가?
니지님.
게이 명장님이라뇨. 게이 리지님 생일 축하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유, 감사해요. 헤헤. 내일 이제 자고 일어나서가 본격적인 그런 스타트일 텐데 일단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12시.
요 좀 일손 좀 도우시지.
<laughs> 일선. <laughs>
아, 왜 이렇게 일손이 부족하지?
네, 롤 할게요.
신입 많아요, 신입?
아, 신입이요? 아, 요새 그 최저임금 올라가지고 뽑기가 좀, 에.
아, 진짜, 씨. 왜 올려가지고, 개.
<laughs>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네, 롤도 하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게임하고, 네, 다 할 겁니다, 여러분들. 피파도 하고 다.
총도 죽고.
총도 죽고.
명병장님.
예.
저희 신입 언제 옵니까, 신입?
야, 전쟁 나기 직전이래.
아, 나 이대로 못하겠어요. <laughs>
<laughs> 전쟁 나기 직전이래. 야, 좀만 하자. 어?
아니, 전쟁 나기 직전이면 신입이 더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 다 튀었어. 이민 갔어, 다.
<laughs> 현실적이네요.
<laughs> 현실적이죠. 네.
아, 저희같이 자본 없는 축생들만 이제.
<laughs> 비행기표 없는 사람들만. 아, M4 있어요. 자, M4 얻었고. 우리 이름님 끝까지 봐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이름님. 롤도 할 거고 여러분들 뭐 하고 싶은 게임 다 맞춰서 해드릴 거예요, 진짜로. 아, 저를 이렇게 또 방송 가능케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당연히 제 생일이지만 의미 있는 건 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할 때 또 조심. 저 화나신 거 아니죠, 우주님?
아, 1도요.
네, 일도요. <laughs> 네. 일도요. 네.
르보아 나왔고요.
오케이. 아, 르보아 있어요? 오케이. 파츠만 있으면 돼요, 이제 파츠만.
그게 2죠.
네. 잠깐만요. 오케이. 됐어, 가자. 리지님 올 거죠? 네. 아, 저 르보아 주시겠어요? 그러면은? 총이 없나, 그러면?
괜찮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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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파츠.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개머리 오케이. 탄창이랑 앞에 소형기나 뭐 이런 것 좀 있으면 좋겠네.
빨리 빨리 가져오세요, 우수님.
아, 지금 저
그래야 찍지.
<laughs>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우주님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지금 약간
예.
입 실룩실룩거리거든.
<laughs> 아, 화나신 거 아니죠?
<laughs> 아, 전혀요.
예. 생일, 생일, 생일. 예. <laughs>
아, 그래도 스노보드 색 하나 샀네요.
아, 그러세요? 기쁨이 없어 보이네, 영혼이. <laughs>
탈 수가 없네요.
어디요? 진짜 있단 얘기예요?
아니요?
아, 예. <laughs> 아, 웃겨라.
G28有人用吗？
Can you give me a parts? Parts, parts. Can you give me a parts? What king? 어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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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有人用G28吗？
저 도망갈게요, 도망갈게요. 아, 야야야, 뭐야. 저 뺄게요, 뺄게요. 아이고!
실성하신 것 같은데. 크흐음 크흐음 빙봉빠르 아우.
타이완 number one.
아, 실성 아닙니다. 네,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네, 노네임님 사랑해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우지1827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G28 do you want?
감자 아까.
아, 이제 뭐라는 거야. 추천 감사합니다.
아, 누가 온 것 같은데요.
예. 자, 지금 녹화하고 있었죠? 아, 오케이.
글라이더를 타.
안돼, 제발, 제발, 제발. 사세요, 사세요. 드나님 오거든요? 드나님 좀 구했어요, 어그?
아! 아니요. 어그는 못 구했습니다.
아, 어떡해, 우주님. 아, 갈게요.
죽음으로 노동에서 해방되었다.
<laughs> 예.
보급은 먹었는데 어그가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명장님
레밍턴이에요, 레밍턴.
오케이.
지금 쥐고 계신 거부터 찍어주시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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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게 소형기, 소음기 있을 때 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나님 만나셔가지고.
엠포님이란다. <laughs> M4로 볼게요. 자, M4 싱글일 때의 이 느낌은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누르면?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각각 다른 환경이 있죠? 네. 자, 그렇다면 M4를 auto, 즉 연발 사격하면 어떤 느낌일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올라갑니다. 네. 자, 수직 손잡이가 있지만 올라간다는 거. 자, 그러면 제어를 해볼게요. 마우스를 밑으로 내려볼게요. 네, 좌우 반동을 잡아주기 위한 이 compensator가 없습니다. 예, 뭐라고 하죠 이거를?
보정기.
아, 보정기가 없습니다.
보정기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아, 있어요?
보정기 있어요, 보정기. 예.
오, 감사합니다. 네, 작게 말해도 들어요. <laughs> 네. 자, 보정기를 끼면 어떤 느낌일까요?
지금
자, 보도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안 튀는 느낌인데, 네. 앉아서 쏘면 다를까요?
비슷한 걸로. 네, AK에서 조금 반동이 좀 적어진 것 같아요. 자, 그럼 파마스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파마스는 어떤 느낌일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 전에 M4에서 이거 뭐라 앵글 손잡이를 한번 끼면 어떤 느낌일까요? 좌우 반동이 많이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자, 그럼 파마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마스. 자, 어떤 느낌일지. 자, 싱글. 빨리 누르면 뭐야.
어, 싸움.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어떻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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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여기 있어요.
도망가?
빨리 찍어요, 찍어요, 그냥.
빨리 빨리.
도망가요?
아, 도망가, 도망가. 거기 8배열이랑 4배열 떨궜으니까 죽고, 죽고, 죽고.
오케이. <laughs>
아, 목숨을 걸고 하세요 지금. 죽을 때가 아닙니다.
자, 이게 방송이 여러분들 이렇습니다. 네, 아, 생축 감사합니다. 네, 공이님 사랑해요. 자, 이게, 아, 여기가 좀 전쟁터라서 여러분들, 네.
차 빼.
차 빼! 어우, 쉣!
어, 제발.
아, 다행이다.
아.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아, 자, 여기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자, 파마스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글일 때는 빠르게 누르면 요렇게 튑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연발 사격일 때를 볼게요. 버스트 볼게요, 버스트. 세 발. 요런 느낌으로 가고요. 자, 그럼 오토로 가면, 자, 장전하고 볼게요. 올라갑니다. 자, 제어해 볼게요. 아, 제어가 쉽게 안 돼요. 네. 자, 그러면 내려가면서, 네, 제어를 해봤습니다. 네. 연발이 상당히 빠른 이 매력이 있어요. 네. 자, 그러면 르보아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르보아시 장전하고요. 자, 르보아시 싱글로 해볼게요. 한 발씩, 단발. 빠르게 나면 요렇게 올라갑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오토로 해봐서 연발 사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네요. 자, 제어해보면은 요런 느낌이라는 거. 씨바, 죄송합니다. 자, 이거, 자, 실전에 한번 <laughs> 써보도록 할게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자, 좀
두 명 있는데.
적들이 자, 추워가지고, 네, 손이 얼었네요, 여러분들. 손이 얼었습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